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 즐거웠습니다. 개 웃기게 싸운다, 애들. <laughs> 아니? 와, 오래 씨발 이거 뭐야? 그냥 누군가 본데? 와, 씨, 쟤 돌실한가?
Good. 강해져서 돌아오.
어? 미친?
같이 일해보겠나? 이 정도면 됐어.
엄마줘요.
모든 것을 Good.
뭐야? 안녕. 아야. 어머, 어머. 아우, 씨.
안녕.
아, 잠깐만, 이거는 좀 에바. 에바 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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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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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말랭이 한 방인데.
도일이가 있다.
괜찮아요. 그냥 도일 무시하고 이거 먹어요.
너의 역할은 끝.
어, 뭐야, 도일 이거 렉 걸렸는데? 아, 미친. 야, 렉 이용해서 일부러 저기까지 무상으로 갔어.
뭐야, 뭐야.
이거 고의네, 고의야.
그 순간이동 닥테가 어딨어 세상에.
너 없잖아.
그러면 <laughs> 야 마를렌 너 안돼. 마를렌 던질게요.
아, 아깝다. 엘리, 나 엘리랑 놀래.
아 이거 못 잡았네.
엘리, 엘리 내 거야.
엘리다 엘리.
엘리 거야.
레나는 내가 처리할게.
아싸, 휴톤 거야.
팽이 팽이.
내가 안
아, 아까워.
씨, 그만해, 찾는데, 씨.
개판이다 개판. 그냥 갑시다.
빨리 빠지자. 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.
저거 곧 없어지는데?
오늘 뭐 맞는다.
버튼 수장?
어, 미안, 내가 먹어버렸네. <laughs>
뭐하는 거지?
아이,
개웃겨.
와, 이거 근슈야, 미친놈. <laughs> 근슈야.
아, 싸가.
<laughs> 미치겠다 쟤네.
아니, 뭐야, 이 총체적 난과.
공 쓰려고 그러네.
있어서?
한타.
어,
그러니까 시간 끌어줘요.
뭔 시간을 끌어요. 지금 개처맞고 있구만. 아, 씨발, 다 꺼져, 진짜, 제발 좀.
아니,
아, 아, 아. <laughs> 미친, 다 꺼져, 제발. 왜 왔어?
여기 보면 죽어요.
아, 나 이거 잡을 거야, 잡을 거.
그거면은 금방이에요.
아,
이거 이번 타워나 지킵시다 우리.
아니, 아이작이 죽여.
어?
안 돼.
뭐야?
씨발, 살려줘!
아, 이거 왜 안 맞아?
살려줘! 살려! 아, 죽는다! <laughs> 공중에서 죽었어.
이제 욕심이 좀 날 텐데, 타라. 애들 피가 그지라. 하지만 테이가
테이, 나 테이랑 놀고 있을게. 근데 앞에 헬레나 때문에 오래 못 놀아.
그,
아, 씨발, 좀 꺼져봐, 진짜. 개 그지 같은 놈들, 수박, 진짜.
<laughs> 후박, 후박 나왔다.
탱커를 아주 죽어라 치네, 진짜.
심한 말, 심한 말.
후박 나왔다. 아유, 개빡쳤다, 지금.
라센 보고 있어요? 왼쪽 그냥.
아야. 아야야. 한방.
그.
오케이.
꺼내왔다는. 뭐야.
없네?
아, 엘리셔 씨 개, 아니. 제가 어디까지 말했죠?
개요? 개까지요.
아, 아직 이성을 잃지 않았군.
갑시다. 타워 뒤로 갑시다. 타워 뒤로 갑시다.
나 죽어!
아, 궁이 없어.
살려줘! 살려!
어? 살았다.
살려! 미친 죽겠네! 아, 살려줘! 디아나는 왜 못 잡았지?
얘 엘리가, 아.
안 돼! 안 돼, 엘리 나랑 붙어! 나랑 붙어있어.
<laughs>
터뜨려요.
뭐야, 이거 씨발! 아!
어딨다, 어딨다,
몇
<laughs> 이게 뭐야?
하나.
명이야 이거? 아, 몇 명 없지?
얘 엘리가.
아, 쟤!
아, 저 결참 맞았네 그래도.
아, 미친, 나 죽겠다.
어?
아, 야, 야.
아, 타워사다, 타워사.
자, 스턴이야? 아이씨.
아! 다 빠져, 다 빠져.
블링크 없음 이제.
와, 진짜 안 맞는다.
어! 미안! <laughs> 저게 저렇게 될 줄 몰랐어.
레베카 어디 갔어요?
아이씨, 레베카 내가 던져버렸어. 미안. 아, 나 저렇게 많이 밀려날 줄 몰랐어.